회원님들 안녕하십니까? 저, 지금 저는 이 호점에 있습니다. 그리고, 음, 제가 이 호점 오픈하고 일 호점을 많이 못 갔는데 이제 또 일 호점에 아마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동안 늘 같이 옆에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이십사 년도 회원님들 덕분에 정말로 제 인생에서 많은 경험을 했고, 어, 또 센터 두 개를 운영할 수 있는, 있게 된 것 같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어, 아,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십오 년도부터는 정말로 제가 좀 많이 각오하고 정말 많은 것들을 좀 바꿔나갈 생각인데, 어, 지금 제가 센터를 운영을 하면서 부천시에다가 기부를 사실 두 번 정도를 했습니다. 크게 기부를 두 번 정도를 했는데, 어, 이번에는 이제 저희가 십이월 달에 회원님들이랑 같이 런닝머신 대회도 하면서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어, 회원님들께서 저희 센터에 오셔서 운동을 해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한데, 이제 조금 더 이벤트를 진행을 하면서 회원님들의 운동에 땀이 나는 가치 말고 또 새로운 가치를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월 달에, 어, 이제 일 호점, 이 호점 지점별 런닝머신 대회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회원님들에 대한 이벤트 상품은 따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 어, 저희가 공동의 목표를 만들 겁니다. 어, 일 호점, 이 호점이 이제 경쟁을 하는 거지만 우리의 공동의 목표는, 어, 이제 어떤 특정한 목표를 달성할 때마다, 어, 송내동이랑 심곡동이랑 부천시에서 사각지대라고 불리는 이제 좀, 어, 노인분들, 뭐 미취학 아동, 뭐 미혼모분들, 어, 좀 상황이 어려우신 분들에게 이제 기부 물품을 좀 같이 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리고, 어, 회원님들께서 운동하시면서 저희 직원분들도 뛸 거죠? 뛰어. 예. 음, 뛰어. 어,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같이 목표를 달성해서 조금 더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트라이던 피트니스가 되고 싶습니다. 도와주세요. 저희의 비전은, 어, 회원님들이 헬스장을 방문하는 과정 자체가 두렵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게 부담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철학은, 어, 아시겠지만 독립입니다. 회원님들께서 스스로 운동할 수 있게끔, 어, 저희가 서포트를 하고 그런 환경을 만들어서 스스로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면 그 환경에 적응하신 분들은, 어, 독립을 한 상태에서 꾸준한 운동 습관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그럼 저희의 핵심 가치는, 어, 저희 선생 임직원분들도 그렇고 저희 회원님들도 그렇고 스스로 운동을 진행하는데 어려움이 없게끔, 음, 하는 모든 의사결정을 진행합니다. 그 과정에서 이번 이십오 년도에는, 어, 좀 기부라는 새로운 가치를 얹어볼까 합니다. 어, 정말 좋은 뜻에서 하는 거고, 어, 회원님들이랑 함께 하고 싶어서 합니다. 이제 기부는 제 이름으로 올라가지 않아요. 회원님들 이름과 <laughs> 저희 선생님들 이름으로 올라갑니다.
어, 거기서 어떠한 혜택도 받지 않고 어, 그냥 정말로 회원님들이랑 같이 움직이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꼭 꼭 꼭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월 이십일부터 시작할 거고, 어, 준비를 이번에 좀 큰 준비이기 때문에 좀 일월 이십일부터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월부터는 음, 이제 이렇게 런닝머신도 열심히 같이 뛰어주시고 운동도 열심히 나와주신 회원님들이 계시다 보니까 제가 조금 하나 더 준비한 건 오프라인입니다. 오프라인인데, 어, 우리가 헬스장뿐만이 아니라 이제 밖에서도 같이 좀 뛰고, 어, 할 수 있는 부천 최대 러닝 크루를 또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회원님들이랑 함께, 어, 움직이고 함께 센터를 운영해 나가고, 어, 돈이 너무 많이 들지 않는다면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서, 어, 회원님들이 그래도 괜찮은 헬스장이다 라는 말을 듣고 싶습니다. 혹시 너무 키 작아 보이게 나온 거 아니에요?
어, 너무 큽니다, 지금.
음.
백팔십 돼 보여요.
네, 감사합니다. 그, 뭐 또 할 말이 있었는데 사실 생각이 안 나요. 이 유튜브니까. 그리고 유튜브는 제가 이제 우리 회원님들이랑 이제 제가 일, 이 호점, 이 호점 많이 왔다 갔다 할 거라서 옛날처럼 한 곳에서만 계속 상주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회원님들이랑 좀 원격으로 소통할 수 있는 장을 유튜브로 하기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로 좀 많이 소통해 주시고, 어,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그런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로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변을 해 드리겠습니다. 어, 뭐 무슨 말 하죠 이제? 무슨 말 하면 좋을까?
사랑합니다, 한번 하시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홍보 좀 하겠습니다. 소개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저희 소개 많이 부탁드리고, 어, 물론 어제 유튜브니까 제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잖아요. 내 유튜브니까.
그죠, 그죠, 그죠.
그냥 하고 싶은 말 다 할게요.
네.
어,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 선생님도 진짜 괜찮거든요. 어, 괜찮은 분들만 채용을 하려고 했고 정말 괜찮은 분들 많아서, 어, 선생님들이 인사해 주시면 같이 좀 조인도 해주시고 소개도 많이 시켜주시고, 어, 뭐 별로면은 귀뜸 좀 해주시고요. <laughs> 그러면 다음부터, 다음 날부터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laughs> 네, 아무튼, 어, 오늘을 기점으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되는 거는 앞으로 이런 식으로 공지 채널이나, 어, 공지사항이나 저희 앞으로 방향성이나 회원님들한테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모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음, 유튜브가 이제 이런 공지 채널뿐만 아니라 회원님들께서 저희가 철학이잖아요. 그러니까 회원님들 스스로 운동할 수 있게끔 저랑 선생님들이랑 같이 합을 맞춰서 어, 끊임없이 운동 정보도 올려드리고, 어, 회원님들이 운동하실 때 의구심이 들지 않게끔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부담스럽지 않게 저희가 인사도 잘 드리고, 어, 운동하실 때 어려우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도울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런 것도 부담 없이 말씀해 주세요.
어, 저희 트라이던 피트니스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수많은 헬스장 중에서도 어, 그리고 수많은 선생님들 중에서도 저희 선생님을 믿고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트라이던!